첫 번째 빵집은 문경중앙시장에 위치한 염분입니다. 사장님 취향이 듬뿍 담긴 인테리어와 깊은 버터향이 매력적인 구움 과자집입니다. 총 7가지의 항목을 21,300원에 구입하였습니다. 얼그레이 향이 매력적인 얼그레이 티그레이입니다. 향이 강하지 않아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딸기 크림 푸딩입니다. 크림은 느끼하지만 딸기와 조화롭게 어울리는 푸딩입니다. 세 번째 제품은 휘낭시에 3종입니다. 깊은 버터 맛이 매력적이고 무화과랑 메이플이 특이해서 가게를 방문한다면 한 번쯤 사 먹어볼 만한 메뉴입니다. 다음은 문경 사과잼입니다. 시중에 판매되는 잼과 다르게 진짜 사과 조각이 들어있어 씹히는 식감이 일품인 사과잼입니다. 두 번째 빵집은 3일 제과점입니다. 정말 다양한 빵들이 있었는데요. 그중 몇 가지는 추천을 받아 총 6가지의 빵을 19,000원에 구매했습니다. 이 중 가장 맛있는 제품 3가지를 꼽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무화과 필링이 매력적인 무화과 빵입니다. 고소한 치아바타스러운 빵에 달달한 무화과 잼이 합쳐져 조화롭게 어울리는 것이 이 빵의 매력입니다. 다음은 버터크림 롤입니다. 결이 살아있어 식감이 좋지만 겉을 감싸고 있는 설탕이 조금 단 편입니다. 마지막 빵집은 이츠그 베이커리 카페 문경점입니다. 이곳은 다양한 식빵을 판매하는 식빵 전문 베이커리입니다. 첫 번째 빵은 딸기 식빵입니다. 속에는 달달한 딸기잼이 들어있는데 딸기 식빵은 흔치 않아 한 번쯤 맛보기 좋은 빵입니다. 두 번째는 감자 샐러드 식빵입니다. 패밀리 레스토랑의 감자 샐러드 맛이나 달달한 빵을 선호하지 않는 사람에게 추천합니다. 오늘의 마지막 빵은 블루베리 식빵입니다. 중간중간 씹히는 블루베리의 식감이 이 빵의 매력입니다.